듣는 블로그 18번째. 아메리칸 크라임 스토리 시즌 1 더 피플 vs O.J. 심슨 리뷰. 시즌 1은 1970년대 유명 미식축구 선수이자 영화배우인 O.J. 심슨이 1994년 전 아내를 살해한 혐의로 기소되어 2년 가까이 벌어진 재판 끝에 무죄 판결을 받는 과정을 담은 이야기였다. 아메리칸 크라임 스토리는 아메리칸 호러 스토리 제작을 이끈 라이언 머피 제작자의 새로운 시리즈이다. CSI나 크리미널 마인드처럼 에피소드식 구성을 취하는 범죄 수사물은 아니고 범죄 드라마로 한 시즌에 하나의 사건을 다룬다. 시즌 1은 O.J. 심슨 재판 이야기인데 갖은 상을 수상하고 평가도 매우 좋다고 들었다. 또 같은 사건을 다룬 O.J. 메이드 인 아메리카라는 7시간이 넘는 다큐멘터리가 국내 영화제에도 상영됐고 아카데미 상도 받았다는 점에서 이 사건이 매우 이슈였다는 건 알고 있었다. 그래서 다큐든 드라마든 꼭 챙겨봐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시즌1은 1994년 전처 니콜과 젊은 남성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O.J. 심슨의 실화를 재구성했다. 드라마는 살인사건부터 시작해 시간순으로 이야기를 이어나간다. 범죄의 전말을 밝히거나 정의를 실천하는 측면보다는 변호사 측과 검사 측이 당장의 재판에서 우위를 차지하기 위해 전략을 짜고 사람을 포섭하는 측면을 다룬다. 증거와 증언을 발굴해내는 통쾌함은 없지만 법정 안과 밖에 얽힌 이해관계를 살펴보는 재미가 있고 흑인 인권 문제를 다루어서 의미 있게 볼 수 있었다. 스포일러. 결국 심슨은 무죄 판결을 받으니 죗값을 치르는 이가 없어 이 드라마에 실망을 표하는 사람도 많지만 애초에 포커스는 범인을 밝혀내는 것보단 무죄를 밝혀내는 것에 맞추어져 있다. 실제 사건이기도 하고. 전처 니콜이 심슨에게 가정폭력을 당하고 있었다는 점에서 O.J. 심슨이 몇 가지 증거에도 불구하고 무죄 판결을 받으니 가정폭력과 여성인권을 경시한다고 비판받기도 한다. 분명 맞는 말이다. 과거에 그랬던 게 사실인데 어떡해? 라고 끝낼 수 없다. 실화를 가공한 미디어가 그 문제에 책임을 지지 않고 두 손 놓고 있을 거라면 아예 이야기를 꺼내와선 안 된다. 과거에 그친 일이라고 해서 지금의 우리가 같은 사안에서 자유로운 것은 아니니까. 그러니까 실제 있었던 일인데 그럼 어떡해? 라고 물을 것이 아니라 그랬던 사건을 굳이 드라마로 만들었다는 점에서 비판을 받는 것이다. 하지만 O.J. 심슨 사건이 인종차별이 곪아 터져나갔을 시기를 배경으로 한다는 점에서 이 드라마가 여성 인권을 패싱하는 실책을 감수하면서도 인종차별을 논의한 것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그리고 백인이지만 여성이란 점에서 또 다른 형태의 차별을 겪는 검사의 이야기를 열심히 깨어나온 점을 주목한다면 나름 노력한 것으로 보인다. 이런 부분이 미디어가 실화를 각색하면서 가해야 할 최소한의 책임인 셈이다. 검사 측은 가정폭력 정황과 결정적 증거 두 가지를 이용한다. 심슨은 상습적으로 전처를 폭행했고 가정폭력을 신고하던 니콜의 음성이 담긴 녹취 파일이 전국에 방송되어서 온 국민이 가정폭력 정황을 알게 된다. 그리고 첫 번째 증거는 장갑. 범행 현장 니콜의 집에 피 묻은 장갑이 한 짝 있고 심슨 집에 다른 한 짝이 있었다. 두 번째 증거는 혈액. 범행 현장에서 심슨의 혈액이, 심슨 집에 피해자들의 혈액이 검출되었다. 장갑과 혈액, 내세운 증거가 아주 강력하다. 반면 심슨은 알리바이도 불분명하고 거짓말 탐지기 검사도 형편없이 나온다. 불리할 것 같은 그의 상황을 드림팀으로 불리는 엄청난 변호사 군단이 돕는다. 피고 측은 인종차별 정황을 이용한다. 무죄 추정의 원칙을 어기고 초반부터 심슨을 용의자로 몰은 초기 수사관들이 심슨을 표적으로 두고 증거를 조작했다는 것. 좌로 보나 우로 보나 완벽히 가설에 그치는 내용이지만 LA 경찰이 흑인 차별을 일삼았기에 타당한 주장으로 내세울 수 있었다. 큰 틀에서 이들의 법정 싸움은 검사 측의 가정폭력 주장과 피고 측의 인종차별 주장의 싸움이 된다. 특히 드라마는 우리에게 생소한 배심원제 구성을 상세히 담아내 아주 흥미롭게 이야기를 전달한다. 검사 측은 백인과 흑인 여성 배심원을 포섭하려 하고 피고 측은 흑인 남성 배심원을 공략하려 한다. 그런데 현실은 가정폭력과 인종차별 모두에 노출된 흑인 여성은 인종차별에 더 민감하게 반응해 심슨의 편을 드는 경향이 훨씬 강하다는 것. 심슨은 배심원뿐 아니라 차별받고 억압받던 당대 흑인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얻으며 결국 무죄 판결을 받게 된다. 검사 측은 확실한 증거 두 가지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막강하게 꾸려진 심슨의 드림팀 변호인단이 1. 장갑이 심슨의 손에 맞지 않음을 직접 보이고 2. 혈액 채취 과정에 허점을 파고들어 증거의 신빙성을 떨어뜨리고 3. 초기 수사관 펄먼이 엄청난 인종차별주의자라는 사실을 만천하에 공개하면서 검사 측은 인종차별에 의한 표적수사 및 증거 조작이라는 심슨 측 입장에 완전히 말리게 된다.
가정폭력과 살인 앞에서 필히 정의를 찾고자 하지만 시민들의 불신을 스스로 키워왔던 검사들. 탐욕 등 여러 이해관계 속에서 어떻게든 심슨의 무죄를 받아내려는 백인 변호사들. 평생 당한 차별에 대한 서름과 사명감을 영리하게 재판에 이용하는 흑인 변호사의 이야기가 훌륭하게 배합되어 있다. 변호사 역할의 코트니 비 반스와 검사 역할의 스털링 K 브라운의 연기가 불꽃을 만들며 정점을 찍는다. 탐정 수사물은 싫고 범죄나 법정물은 좋다면 꼭 보아야 할 드라마이다.